안녕하세요. JK 주식입니다. HLB는 목요일 시장에 62만 주가 거래되며 50원 오른 46,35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우선 오늘도 주식시장 개장 전에 멤버십 열혈분들에게만 HLB 반등하기 딱 좋은 날 이렇게 미리 알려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코스닥이 급반등이 예상됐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요했던 것은 외국인의 상승의지, 즉 거래량의 증가였으며 또한 분봉상 이 저항라인 터치 이후의 움직임, 이것이 엄청나게 중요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아주 자세히 알려드렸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코스닥은 급반등을 했고 이탈됐던 5일선, 21선 회복하는 이 양봉 흐름이 나왔으며 HLB는 꼴랑 50원밖에 오르지 못한, 그리고 음봉으로 또다시 끝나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주식할 때에는 이 수상한 점, 특이점을 찾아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오늘 HLB 그 수상한 움직임, 특이한 움직임, 특히나 이 상승을 안 하려고 발버둥을 쳤던 그 움직임에 대해 이제부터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이 내용들을 잘 파악해야 여러분들 스스로 장중 움직임 그리고 매수 매도 판단을 잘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HLB 갭 상승 출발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선, 이탈된 3일선, 5일선, 그리고 21선, 121선 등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 이평저항선 돌파가 정말 중요했었습니다. 9시 13분 이 저항선까지 47,450원 이 부분까지 상승의 모습으로 코스닥이 급반등했기 때문에 HLB 또한 지수 따라 급반등의 모습으로 저항선을 돌파하기 위한 이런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급반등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여기 47,500원 이 라인, 5일선, 21선, 121선 등이 겹쳐있는 이 저항선을 돌파하지 않으려고 하는, 즉 저항선 돌파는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로 돌파해줘야 했지만 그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는 이 모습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또한 호가창도 이렇게 매도가 더 많은 매도 우위 호가창이었지만 매도 물량이 너무나 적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엄청난 상승, 큰 급등을 하기 위해서는 매도 호가창 이렇게 텅텅 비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몇백 주가 아닌 몇천 주, 그리고 의미 있는 가격대에는 5,000주 이상, 10,000주 이상 매도 물량이 깔려 있으며 이 물량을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로 한 번에 먹어나가는 이런 모습이 나와 있지만 이렇게 호가창 물량이 너무 없다 보니 상승 의지가 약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매도 물량이 조금 이렇게 쌓이는 모습을 보이며 9시 50분 3일선, 5일선 그리고 21선, 121선 등 다시 한번 저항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프로그램 매수는 나오지 않고 상승 의지가 전혀 없는, 특히나 이 거래량이 터지지 않다 보니 저항선을 돌파하기에는 너무 어려웠고 또다시 이렇게 윗꼬리를 다는 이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호가창 너무 별로죠. 엉망이었습니다. 10시 이후에도 매도 2000주, 매수 4100주, 특히나 매도 물량 전혀 없는 이런 호가창이 나오게 된다면 전혀 상승, 반등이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호가창이었습니다. 세력 및 외국인들은 급반등 그리고 상승, 급등을 시킬 때 이런 호가창이 아닌 몇천 주 그리고 몇만 주 이상 올려놓는다는 것 저를 통해 잘 알고 계실 텐데 이 내용이 나오지 않으면 상승 의지가 없으며 거래량도 터지지 않는, 그로 인해 이렇게 다시 양봉에서 음봉으로 전환, 윗꼬리에 달린 음봉 형태 지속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호가창도 매도 호가창이 너무나 얇은 텅텅 비는 이 모습이 나오며 최종적으로 50원밖에 오르지 못한 음봉으로, 그리고 장막판 3시 이후에도 46,700원 이 위로는 가지 못하게끔 의미 없는 가격대에 이렇게 만주 매도 물량 만주를 올려놓으면서 위로는 가지 못하게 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며 HLB 50원밖에 상승하지 못하는 이런 장중 분봉 움직임, 호가창의 흐름, 코스피 코스닥 급반등했었지만 거래량이 또다시 급감하며 60만 주 이렇게 거래되며 프로그램 매수는 전혀 안하고 시간 끌기, 상승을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 저도 정말 짜증이 났었습니다. 오늘과 같은 이 모습, 이전 이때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며 HLB 주가 차트가 계속 지지부진한 약세 흐름을 보였었는데 오늘도 그 형태를 보이며 코스닥은 급반등했지만 HLB 50원밖에 오르지 못한 음봉으로 아무런 주가 차트 흐름으로 끝이 났습니다. 상승을 해야 할 때, 반등해야 할 때 HLB는 계속 거래량이 줄며 상승 및 반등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보면 거래량 강조해드렸었죠. 이렇게 상승을 시작했을 때 대세 상승, 연속 상승을 위해서는 최소 100만 주 이상 거래가 돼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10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다 조정 하락이 깊어지고 그리고 이제 상승, 반등하지 않기 위한 거래량이 다시 급감하며 계속된 100만 주를 넘지 못하는 이 모습이 나오며 이같이 조정 하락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여기서 멈추면 포기하면 안 되겠죠. 코스닥 급반등 때문에 다행히 분홍색 이 부분을 닿지 않고 있는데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지지 테스트 하는 것은 별로 좋지 못합니다. 특히나 이 부분까지 하락하며 터치하러 가는 이런 모습 절대 나오면 안 됩니다. 빠르게 이 위에서 양봉을 만들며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연속 음봉은 하락 지속이다 보니 이 분홍색 위에서 방향을 트는, 그리고 하락을 멈추는 양봉, 그리고 이탈된 단기 이평선 5일선을 빠르게 회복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 또한 거래량도 코스닥이 급락할 때, 즉 지수가 좋지 못해 HLB 하락폭을 줄여야 할 때, 이때는 거래량이 감소, 급감하는 것이 좋으며, 이에 반해 급반등 그리고 급등하기 위해서는, 상승을 크게 크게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늘어야 함을 꼭 기억하십시오. 저는 기준 그리고 분석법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상승 흐름 패턴, 그리고 이 상승 흐름 패턴이 나오지 않는다면 하락으로, 그리고 지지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 다음 제가 알려드린 지지선까지 하락한다는 것, 꼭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장중 움직임, 호가창 분석 이런 것들을 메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HLB 일봉 조정 하락이 깊어지고 있으며 61선 닿지 않고 빠르게 양봉 나와야 하며 주봉 많이 하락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기 3주선 이탈됐지만 5주선, 20주선을 지켜내고 있는 주봉상 모습에서 연속 음봉이 나오다 보니 이같이 조정 하락이 깊어지는 금요일 내일 이 음봉을 양봉으로 바꾸는지 아니면 최소 3주선 위로 아래꼴을 다는지 중점적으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이 전주에 만약 양봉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20주선까지 하락폭이 열린다고 했었는데 현재 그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윗꼬리에 달린 음봉 형태, 월봉 모습인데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어떻게 해서든 이 음봉을 양봉으로 3월선, 5월선 지지는 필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HLB 관련 뉴스 보여드리면 그렇게 큰 뉴스는 아니었습니다. HLB 사이언스 미 FDA 패혈증 치료제 임상시험 계획 제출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큰 뉴스는 아니었지만 세력 및 외국인이 상승 의지만 있었다면 이런 뉴스를 가지고도 상승폭을 늘렸을 텐데 전혀 그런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래서 저는 계속 주가 차트는 세력 마음, 세력 의지라는 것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 특히나 이 세력 및 외국인의 의지는 거래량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을 매번 강조했던 이유입니다. HLB 상승 중 조정 하락이 깊어지고 있는데 어서 빨리 거래량을 동반시키며 61선 위에서 양봉으로 빨리 방향을 틀어야 한다는 점, 이 부분에서 계속 시간 끌면 안 좋다는 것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